자, 한 번 실패. 그냥 시원하게 갈게요, 그냥. 두 번, 세 번, 네 번. 쉽지 않다. 씨. 자, 흠이 형님 기운 받아서. 여섯 번 실패. 흠이업, 흠이업. 일곱 번, 여덟 번 흠이업. 아홉 번 성공. 개금손. 이거 개금손이다. 돈 벌었다. 감사드립니다. 아홉 번 만에 성공. 어, 다크 한 삼천 두고 왔을 거예요. 맞네, 아홉 번 맞네. 아홉 번 만에 한 짝 성공. 이 정도면 선방한 겁니다. 흠이업. 어. 감사합니다. 흠이 형님 감사합니다. 형님, 그 형님 프리 기캐 좋아하시잖아요. 저 컨텐츠 끝나고 바로 기캐 보여드릴게요. 기캐 형님, 딱 그 서버에서 형님 하라는 거 다 할게요. 프리아 서버인데, 어, 형님 하라는 거 다 할게요. 그래서 일단 요거 빨리 진행할게요. 감사합니다. 뛰었고, 계좌 뛰었고 아홉 번. 바로 요것도 갈게요. 갑니다. 자, 갑니다. 응원 감사합니다. 그 어쩔 수 없어님 잘 뛰어주죠. 어쩔 수 있었는가? 아이디가? 어쩔 수 없었는가? 저 잘 뛰었죠? 예. 잘 뛰었죠? 자, 갑니다. 자, 아홉 번에 뛰었고, 개구 잘, 열 번 만에 뛰우면 잘 뛰운 거야. 간다. 자. 아, 이거 존나 안 돼. 나 저번에 나반 쌍 띄울 때 오십일 번 만에 뛰었어. 이거 구라 아니에요. 그거 영상 있어요. 아, 진짜로. 나반 쌍 저번에 오쌍 띄운다고 오십일 번 도전했어. 진짜 구라 안 까고. 오십일 번인가 오십오 번. 갑니다. 흠이업, 찰청업. 자, 한 번 실패. 흠이업. 야, 이거 옵션도 개 좋다. 두 번 실패. 찰청업, 흠이업. 세 번 실패. 찰청업. 몇 번이지? 까먹었다. 어, 말을 많이 할까? 다섯 번 실패인가? 어, 까먹었어. 여섯 번 흠이업, 흠이업 외침 뜬다. 일곱 번 실패. 편하게 가. 여덟 번 실패. 이거 열 번만 띄우면 돼요. 솔직히 요즘에는. 나이스! 아홉 번 맞습니까, 형님들? 그럼 열 번 맞나? 아홉 번. 잘 뛰었다. 다시 보기 봤죠, 그거. 좋아서, 아이, 개잘 뛰었다. 선방 있다. 그러면 열여덟 번 맞나요? 이거 어떻게 다크 계산하면 돼요. 오십 곱하기 십팔. 맞네.
열여덟 번 만에 두, 쌍 두 개 띄움. 솔직히 이 정도면은 선방 혔다 인정? 어. 진짜 안 뜰 때는 존나 안 떠. 내가 그걸 겪어봐서 알아. 어. 나 옛날에 진짜 못 띄울 때는 백 번 도전해서 한 개 띄운 적 있어요. 아, 진짜. 개 억까 당했을 때. 어. 흠혁. 흠혁 형님이 또 기캐 좋아하니까 기캐 가야겠다. 철철 형님도 그지? 가보자, 가보자. 좋습니다.